이제 곧 우리는 2000년 전 고대의 철학자 Hermes Trismegistus의 목소리를 따라 신과 우주의 비밀을 향해 첫 발을 내딛습니다. 코푸스 헤르메티쿰은 모두 17편의 짧은 텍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편은 짧지만 깊고 간결하지만 우주만큼 넓은 사유로 가득 차 있죠. 첫 번째 편, 푸이마안드레스에서는 신이 인간에게 직접 계시를 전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신의 이성, 즉 누스가 인간에게 우주의 구조와 영혼의 여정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편에서는 헤르메스가 제자 타투와 나누는 대화를 통해 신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인식될 수 있는지를 탐구합니다. 네 번째 공동 담론은 우리가 신성과 인간성을 어떻게 함께 바라볼 수 있는지를 묻고 있으며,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에서는 신은 스스로 존재하고 모든 것의 원인이자 결과라는 사상이 강조됩니다. 일곱 번째인 내면의 말씀에서는 진정할 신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인간의 내면에 존재함을 말합니다. 여덟 번째는 악에 대한 이야기로 과연 악은 실재하는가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온 질문을 던지죠. 아홉 번째에서 13번째까지는 영혼이 어떻게 정화되고 다시 태어나며 신에게로 회귀하는 과정을 상세하게 그려냅니다. 이른바 재생의 철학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고대 신비주의가 말하는 구원의 구조를 만나게 되죠. 14번째와 15번째 편에서는 헤르메스와 아스클레피오스가 등장해 섭리, 자유의지, 존재와 실재에 대한 철학적 대화를 나눕니다. 16번째는 신에 대한 찬가로 신의 이름을 부르고 그 거룩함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17번째 편 이집트의 말들 중에서는 헤르메스 전통의 마무리를 장식하는 주문과 송가로 채워져 있죠. 코푸스 헤르메티쿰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신과 인간, 영혼과 우주, 계시와 인식. 이제 우리는 그 첫 장을 엽니다. Hermes Trismegistus 그리고 푸이마안드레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시간입니다. 한때 나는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해 깊은 사색에 잠겨 있었다. 그 순간 내 마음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육체의 감각들은 잠든 것처럼 조용히 멈춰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망각의 잠이 아니었다.
모든 것이 명확하고 깨어있는 의식 속에서 나는 있었다. 그러자 거대한 존재 하나가 내 이름을 부르며 말했다.
너는 무엇을 듣고 싶고 무엇을 보고 싶은가? 무엇을 이해하고자 하며 마음으로 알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Poimandres, 곧 통치의 정신, 누스이다. 나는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으며 어디에서든 너와 함께 있다.
나는 존재들을 알고 싶습니다. 그 본성을 깨닫고 신을 알고 싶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배울 수 있겠습니까?
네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을 지켜라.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그가 이렇게 말하자 그의 형상은 변화했고 나는 곧 세상이 펼쳐지는 듯한 환시를 보게 되었다. 온 세상이 밝은 빛으로 가득 찼고 나는 그 빛을 향해 사랑에 잠긴 듯 바라보았다. 그러나 잠시 후 그 빛 위로 무서운 어둠이 드리워졌다. 그 어둠은 소용돌이치며 아래로 내려왔고 뱀과도 같은 모습으로 습기와 연기를 내뿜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울부짖음, 마치 비명 같은 소리가 터져 나왔다. 그때 빛 속에서 거룩한 말씀, 즉 로고스가 나타났다. 그 말씀은 그 습한 물질 위로 떠올랐고 거기서 맑은 불이 일어났다. 그 불은 위로 솟구쳐 높이 올라갔으며 극도로 민첩하고 강렬했다. 불 위로는 말씀이 떠 있었고 말씀은 정신과 하나가 되었다. 그 말씀의 울림에 의해 자연 전체가 감응하였고 정신으로부터 빛이 흘러나왔으며 자연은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푸이마안드레스가 다시 나에게 말했다.
너는 지금 신성한 이성, 누스의 진리를 보고 있다. 이것은 태초의 빛이며 그것에서 모든 것이 비롯되었다.
푸이마안드레스는 계속해서 그 근원의 빛에서 어떻게 생명이 생겨났는지를 보여주었다. 나는 신이 말하는 소리를 들었고 그 말이 빛과 불, 그리고 물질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저기, 저 어둠 속의 소용돌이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강한 본성, 즉 물질의 그림자이다.
그 안에는 네 가지 원소가 뒤섞여 있고 그것이 혼돈이라는 이름으로 존재한다. 그 안에서 생명체들이 생겨났고 그 각각은 자신의 본성에 따라 불과 말씀으로 형성되었다.
이렇게 하여 나는 태초의 빛과 어둠, 혼돈과 질서, 그리고 생명과 지성의 기원을 보게 되었다. 그가 이렇게 말하자 그의 형상이 변하더니 나의 눈앞에 우주의 생성이 펼쳐졌다. 밝은 빛이 번쩍이더니 위에서 아래로 질서와 형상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나는 하나의 빛나는 존재가 나타나 어둠을 밀어내며 세상을 조직하는 것을 보았다. 그 존재는 신의 이성이며 모든 사물의 본질을 구성하는 힘이었다. 그 이성의 힘이 뿜어져 나오자 혼돈 속에서 네 가지 원소가 분리되었고 각각은 제 자리를 찾아가 하늘과 땅, 물과 불이 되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 것입니까?
너는 정신의 환시를 보고 있다. 이것은 신성한 질서의 설계도이며 신이 세상을 창조하신 방식이다.
그러자 나는 수증기와도 같은 물질이 일어나 불과 결합하며 형체를 만들고 그 위로 바람이 불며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보았다. 그 모든 움직임 위로 말씀, 즉 로고스가 감돌며 형체를 지휘하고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신의 이성이었다.
이제 너는 말씀과 이성이 모든 것을 인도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느냐?
그렇습니다. 말씀이 불을 움직이고 불이 물질을 밝히며 그로부터 생명이 태어남을 보았습니다.
이제 신은 그 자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 것이다. 그는 우주의 본질을 아는 자로 태어나 모든 창조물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때 한 빛나는 존재가 하늘을 뚫고 내려왔다. 그는 남성과 여성의 본성을 함께 지니고 있었고 신의 형상과 닮아 있었다. 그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자신을 구부려 아래로 내려가 자연과 하나가 되었다. 자연은 그를 맞이했고 그는 자연과 사랑에 빠졌다. 그 결과 인간은 감각과 정신을 동시에 지닌 존재로 태어났다. 그리하여 인간은 신의 형상과 자연의 본성을 함께 지닌 이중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렇다면 인간은 신이자 동물이란 말입니까?
그렇다. 그는 자신의 선택에 따라 위로도 아래로도 향할 수 있다. 신의 영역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물질의 그림자 속에 갇힐 수도 있다.
이 말을 들은 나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고 그가 말한 모든 계시의 진실을 마음속에 새겼다.
이제 들으라. 죽음이 무엇이고 영혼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알려주겠다. 인간의 육체는 죽을 것이며 그와 함께 감각과 감정도 사라지리라. 하지만 정신은 이성으로 돌아가고 이성은 신에게로 귀환하리라. 그러나 그 영혼이 욕망과 악에 물들었다면 그는 다시 육체로 돌아오게 되고 다시 태어나 생을 반복하게 되리라. 그러나 이성으로 깨어있는 자는 그 윤회를 벗어나 빛의 거처로 이르게 되리라. 그는 신과 하나가 되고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나는 그의 말을 들으며 내 안에서 무언가 각성되는 것을 느꼈다. 신의 음성이 내 정신의 중심을 두드리고 있었다.
오, 나의 주여, 이 진리를 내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진정한 생명을 보았고 진리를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침묵하고 깊이 명상하라. 내가 네 안에 있을 것이며 너는 나와 함께 걷게 될 것이다.
그 말과 함께 그의 형상은 사라졌고 나는 다시 육신의 감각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내 영혼은 이미 그 전과는 전혀 다른 것이 되어 있었다. 나는 곧장 이 진리를 기록으로 남겼다. 사람들이 이 말을 읽고 자신 안의 신성을 깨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다. 이것은 헤르메스가 본 것이며 푸이마안드레스가 전한 것이다. 그 진리는 듣는 자의 마음에서 다시 빛을 발할 것이다. 지금까지 코푸스 헤르메티쿰 제1편인 푸이마안드레스였습니다. 총 29절로 헤르메스와 푸이마안드레스 사이의 계시 형식의 대화로 전개되어 있습니다. 편의상 헤르메스의 회상 부분은 여성으로 설정했으나 이 또한 헤르메스의 목소리임을 감안하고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제2편으로 우주와 신의 관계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